상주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한 박정희컵 국제 태권도 오픈대회를 창설하고 지금 총괄하고 있는 경북태권도협회 이성우 회장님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벌써 박정희컵이 삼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네. 네.
처음에 어떤 취지로 이 대회를 창설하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박정희컵을 창설하게 된 계기는 어, 과거에 경주 여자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 창설된 대회가 지속적으로 어, 이어가지 못하고 도중에 폐지되는 바람에 우리 경상도 쪽에도 아, 국제 오픈 태권도 대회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 중심에 우리 태권도 세계화에 기여하신 박정희 대통령을 기리는 그런 국제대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취지에서 창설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국제오픈 대회가 있지만 박정희컵 국제오픈 태권도 대회는 국기 태권도 휘호를 하사하시고 국기원을 건립하고 세계연맹을 창설하게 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그 중심에 박정희 대통령의 헌신과 태권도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다른 국제오픈 대회와는 차별화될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십팔 개국 사천삼백여 명이 참가를 하였습니다. 중복 참가까지 한다면은 약 한 오천, 한 오백 명 정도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 상금을 어, 더 확대해서 우리 선수단에게 어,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컵 국제오픈 태권도 대회는 정치적인 시각으로 보지 말았으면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분명히 태권도 세계화에 큰 역할을 해주시고 헌신을 해주신 분입니다. 따라서 박정희 컵은 어, 저희들이 앞으로 지자체에서 어, 지원이 어, 변변치 않다면 재래가나 앞으로 기업인들을 통해서 후원을 해서 이 대회를 확대하는 그런 계기로 삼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회째를 맞이했지만 미흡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의 목표는 세계 태권도 한마당을 능가하는 그런 국제적인 태권도연예의 축제로 또 박정희 대통령님의 태권도에 기여하신 그런 업적을 더 홍보하고 활성화해서 명실공히 세계에서 가장 큰 태권도 한마당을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고 꿈입니다.